시공사와 입주민 사이에 종종 분쟁이 벌어지는 안전과 하자 논란. 예방하려면 지을 때부터 꼼꼼하게 살피는 게 좋겠죠. 이달 말부터 대규모 공급이 이어지는 파주 운정신도시의 한 아파트에서 예비 입주자들이 참여하는 현장 검수가 진행됐습니다. 전진아 기자입니다.
마무리 공사 작업이 한창인 파주 운정신도시의 한 아파트 단지. 이달 말 준공 입주를 앞두고 시공 상태를 살피기 위해 입주 예정자, 건설사와 외부 전문가 일곱 명이 모였습니다. 먼저 건축과 조경, 전기, 소방 등 각 분야별로 전문가와 입주자들이 팀을 구성해 아파트 곳곳을 둘러봅니다. 옥상 난간의 강도는 괜찮은지, 금이 보이는 벽은 문제가 없는지 하나씩 메모하며 꼼꼼히 살피는 사람들.
싹 갈아가지고요. 네. 다시 좀 하시고.
집 안에서도 창문 설치 상태나 수납장, 도배 등 각종 마감 처리를 점검합니다. 전문가들은 현장을 사진으로 찍어 보완이 필요한 부분이나 시공이 잘 된 곳을 함께 공유합니다.
옥상 부분의 난간대가 이렇게 좀 견고하게 용접을 한 것 같은데 이런 뒤처리가 안 됐다는 거는 좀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.
이날 지적된 사항은 건설사에서 모두 수용해 준공 전까지 보강하기로 했습니다.
가장 값비싼 돈을 주고 사는 게 아파트잖아요. 삼십 대 초반에 이게 처음 내 집을 새 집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아서 열심히를 다 하셔가지고 다 마감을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
전문적으로 하자를 파악하기 쉽지 않은 입주자들에겐 제삼자인 전문가들의 시각이 도움이 됩니다.
경기도 품질검수단이 와서 일 차 검수, 이 차 검수 통해서 이제 입주민들한테 뭐 심적인 안정감을 주신 것도 있고요. 이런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.
이곳을 포함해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만 삼천여 세대가 입주할 예정인 파주 운정신도시. 파주시는 해당 단지들을 대상으로 자체 품질 검수를 실시해 입주자와 시공사 간 분쟁을 줄여나갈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전진아입니다.